안녕하세요, 마진가입니다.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마사지 교육. 예, 오늘은 어깨 마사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어깨 마사지를 하실 때는 목과 같이 이 승모근 위쪽 여기를 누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나, 둘, 셋. 이쪽 쇄골이 여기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견갑골 뼈가 이렇게 지나가고요. 이쪽은 쇄골뼈가 이렇게. 그래서 삼각형으로 이렇게 꼭지점이 생기거든요. 근데 여기를 이렇게 계속 뼈를 건드리면은 나중에 아파요, 이 뼈가. 그러니까 바로 그 앞에까지만, 뼈까지 가시지 마시고 그 앞에까지만 갈게요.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누르실 건데 위에서 이렇게 많이 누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마사지 샵을 가면은 마사지를 하시는 분들도 승모근을 위에서 이렇게 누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누르면은 승모근은 시원하겠지만 전체적으로 뭐 조금 압이 세게 들어가고 어깨를 전체적으로 좀 시원하게 하려고 그러면은 어 여기서 요렇게 들어가셔갖고 요 승모근을 들어 올린다는 생각으로 요렇게 요렇게 목도 잡아갖고 이렇게 밀고 근육을 끌고 가라 그랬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렇게 누른 압이 만약에 일반적으로 한 칠십 퍼센트의 압이 들어간다. 일반 사람들이 똑같은 압으로. 그러면은 이거를 이렇게 위로 올리게 되면은 압이 더블이 돼요. 백사십이. 똑같은 힘을 갖고 압을 더 세게 낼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근육을 이렇게 짜주는 거니까. 그러니까 직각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누른 다음에 위로 쭉 올려주세요. 이쪽도 쭉. 압이 안 들어간 상태에서 이렇게 올리면은 피부만 밀리겠죠. 그럼 하나도 시원하지도 않고 나중에 피부만 벌게져서 피부만 아프고. 그러니까 항상 근육을 꾹 누르고 위로 올리고 누르고 위로 올리고 이런 식으로. 지금은 각을 줬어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했는데 이게 숙달되시면은 이렇게 원을 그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압은 세 시에서 들어가고 열두 시에서 빠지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하나, 둘, 셋 눌러줘갖고 반복적으로 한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눌러주시면은 이제 손바닥을 이용해서 풀어주세요. 손바닥으로 풀어주실 때는 이 바닥 전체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손바닥 이 끝부분, 이 끝부분만 대신 다음에 쭉 풀어주시면 돼요. 어, 약간 엄지 쪽, 여기를, 여기를 많이 쓰네요. 여기를 쓰기도 하는데, 어, 어깨 같은 경우는 여기가 조금 더 편하네요. 그럼 어깨가 이제 얼마나 뭉치고 얼마나 안 좋은가는 근육 상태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한데, 이렇게 돌려봤을 때 어깨에 자갈밭처럼 자글자글자글 하면은 어깨에 좀 노폐물이 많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눌러줬고요. 수장으로 풀어줬고, 그러면 근육이 전체적으로 뭐 통증 관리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릴렉스하게 근육 마사지를 할 때는 팔뚝을 이용해서 이렇게 일자로 구십 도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사십오 도로 들어가요. 사십오 도로 들어가서 굴려주는데, 예, 견갑근 요 뼈가 이렇게 있고 쇄골까지는 안 되겠죠. 이렇게 들어가니까, 이렇게 세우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요, 요 사이로 이렇게 지금 이 옴 모양처럼 이렇게 들어가셔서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지금 모델은 왼쪽, 왼쪽 어깨는 시계 방향, 오른쪽 어깨는 시계 반대 방향, 안에서 바깥쪽으로 밀어주시는 거예요. 꾹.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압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아홉 시에 압이 들어가서 쭉 밀다가 열두 시에 빠지세요. 딱 세 시간만 들어가요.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쭉. 이렇게 해주시면은 근육, 어깨, 승모근, 승모근 안쪽에 있는 뭐 견갑, 거근, 여러 가지 근육이, 근육이 네 개의 층으로 되어 있는데 깊이 넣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풀어주면은 같이 통합적으로 어느 정도 근육은 이완이 돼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풀어주시면 되세요. 이쪽도 이렇게, 네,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제가 한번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세요. 오늘 어깨 마사지 간단하게 하는 방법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견갑골, 견갑골 마사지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초보자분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마사지고요. 좀 더 디테일한 마사지 교육을 원하시면은 마진가가 앞으로 마사지 교육을 조금 하려고 하거든요. 그럼 메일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그걸 보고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예, 정기적으로 좀 교육을 하려고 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